안녕하세요, 아린 씨. 누구세요? 아, 저는 어제 학교에서 뵌 학교 옆 농장집 아들입니다. 인사 잠깐 나눴는데 혹시 기억 안 나시나요? 아, 아 기억나요. 안녕하세요. 그런데 어쩐 일로? 어제 아이들 농촌 체험 얘기하신 거요. 아, 네네. 제가 너무 무리한 부탁을 드렸죠. 죄송해요. 제가 영어 교사이긴 한데 아무래도 농촌 중학교는 처음이라 그런 부탁이 신뢰가 될 거라는 걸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집에 오고서야 아차 싶더라고요. 그냥 아이들이 농사를 체험해보면서 생활 속에서 영어를 배우면 좋겠다 싶어서 이기적인 생각을 해버렸어요. 아유, 아닙니다. 무리한 부탁이라뇨. 언제든지 연락만 주세요. 제가 아이들 재미있어 할 만한 일들로 쫙 준비해두겠습니다. 정말요? 어머, 감사합니다. 그리고 식사 대접 한번 하고 싶은데. 아, 제가 너무 주책이죠? 근데 말도 안 꺼내면 나중에 후회하겠더라고요. 그냥 지나가던 멍멍이가 한번 짖었다 생각하고 잊어주세요. <laughs> 아, 아니요, 뭐 밥 정도야. 제가 살게요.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으세요? 정말요? 정말 괜찮으세요? 그, 저 읍내에 가면 패밀리 레스토랑이 있어요. 제가 거기서 풀코스로 모실게요. 선생님은 몸만 오시면 됩니다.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오세요. 저 주말에 시간 다 비워두겠습니다. 선생님이 연락만 하시면 십 분 안에 후다닥 뛰어나갈게요. 아, <laughs> 네, 그럼 주말에 뵈어요. 어? 웬 기프티콘이에요? 애들 가르치는 거 힘들죠? 서울 같지 않아서 애들이 활동성이 좋아요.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노는 일도 많고. 그러다 보니 체력도 좋고. 저도 이제 삼십 대 초반이라 그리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요즘 애들 보면 참 대단하다 싶어요. 어떻게 저렇게 지치지도 않나. <laughs> 에이, 별 말씀을요. 애들이 잘 놀면 좋죠. 그나저나 커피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근데 여기 이 매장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맨날 하숙집이랑 학교만 오가니까 여기 지리를 잘 몰라서요. 아, 읍내 농협 옆에 하나 있어요. 언제 가실 거예요? 기왕 읍내 나가시는 거면 저랑 같이 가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너무 죄송스러운데. 어휴, 아니에요. 이런 게 시골 정이죠 뭐. 학교 끝나고 가실 거죠? 이따 애들 학교 끝나는 시간 맞춰 학교 앞으로 갈게요. 아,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식사도 너무 맛있었고 밥만 사주셔도 감사한데 이렇게 예쁜 꽃다발까지 사주시고. 선생님 미모에 비하면 그깟 꽃다발이야 죄다 할미꽃이죠 뭐. <laughs> 와, 선생님 손이다 그런가? 훨씬 예뻐졌네요. 서울에 있을 때 꽃꽂이를 좀 배웠거든요. 아무튼 오늘 정말 감사했어요. 다음 주에 애들 실습 끝나고 나면 그땐 제가 밥 한번 살게요. 네, 벌써부터 그날이 기다려지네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기야. 음, 무슨 일이야? 나 오늘 엄마 오셨거든? 어, 그랬어? 잘 모셔드렸고? 치, 그게 뭐냐? 응? 아니, 우리 사귄 지 육 개월이나 됐고 적은 나이도 아니고. 그럼 좀, 응? 내가 말하기 전에 엄마가 오셨다고 하면 인사드렸어야 했는데 라고 말 한마디라도 해주지. 잘 모셔드렸냐니 그게 다야? 아니, 나는... 나만 혼자 신나서 우리 둘 미래 그리면서 신난 것 같아. 자존심 상해. 나만 사랑하는 거야? 자긴 나랑 함께하는 미래가 그려지지 않아? 아직 그럴 리가. 절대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뭔데? 왜 맨날 가족 얘기만 나오면 표정 굳으면서 말 피하고 우리 엄마 오는 날에 왜 맨날 바쁜 건데? 치사하게 이런 얘기도 내가 먼저 해야 되고. 결혼할 생각 없으면 지금 말해. 나 더 나이 들기 전에 다른 사람 찾아보게. 아직 그게 무슨 소리야. 다른 사람을 찾다니. 내가 결혼할 생각이 왜 없겠어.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근데? 근데 왜 이렇게 날 치사하게 만들어? 밀당하는 거야? 그런 게 아니야. 나도 자기랑 결혼하고 싶어. 우리 둘 닮은 애도 낳고 싶고. 올망졸망 커가는 그 녀석 보면서 같이 늙어가고 싶어. 우리 결혼은 어떻게 할지, 신혼여행은 어디로 갈지, 노후엔 어떻게 살지 정말 별의별 생각을 다 했어. 근데, 근데? 나 같은 무식한 놈이 어딜 감히 자기를 넘보겠어. 우리 아린이는 대학도 나왔고 그것도 영문과, 중학교 선생님인데 나 같은 고졸 출신에 그냥 영농 후계자밖에 안 되는 놈이 잽이나 되겠어? 그 뭐야, 레베루? 뭐 그런 게 맞아야 한다잖아, 사람은. 뭐야, 겨우 그런 것 때문에 고민한 거야? 겨우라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불행해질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감히 결혼하자는 말을 하겠어. 사실은 몇 번이나 프로포즈 하려고 했는데 용기가 안 나서. 치, 뭐야, 사람 이렇게 감동 주기 있어? 지금 어디야? 농장이야? 내가 갈게. 수업 시간 아니야? 어딜 와? 괜찮아. 수업 시간도 아니고 수업 시간이라 하더라도 난 자기가 백 배 더 소중해. 자기야, 자기야. 음, 우리 예쁜 아린이. <laughs> 벌써 내일이면 상견례네. 나 너무 떨려. 어머님, 아버님 처음 뵙는 건데 예쁘게 봐주시겠지? 시어머니한테 한번 찍히면 답도 없다던데. 하, 긴장된다. 나 진짜 잘 보일 거야. 꼭. 저기, 내가 한 가지 말을 안 한 게 있는데 말이야. 뭔데? 우리 어머니 내 친어머니 아니야. 어? 친어머니는 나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돌아가셨고 지금 어머니는 나 스물여덟 살 때 아버지랑 재혼한 새어머니야. 미리 말했어야 하는데 미안하다. 아니, 뭐 당황스럽긴 한데 근데 그게 뭐 그렇게 대수라고 혼자 끙끙 앓았어. 어쨌든 진수 씨 어머니면 내 시어머니인 건 마찬가지인데. 정말 그렇게 생각해 줄 수 있어?
음, 그럼 자기가 나 사랑해주는 거에 비하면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살면서 앞으로 다 갚아줄게. 아, 갚기는 나한테 와준 것만으로도 감지덕진데 내가 더 잘할게. 늘 고마워. <laughs> 그럼 지금 우리 집 앞으로 올래? 보고 싶어. 산책이나 하자. 딱 기다려. 십 분이면 간다. 맨날 십 분이래. 자기야, 어머님 눈에 뭐가 안 좋게 보였던 걸까? 내가 미안해. 미리 막아줬어야 하는데. 아니야. 어머님이 반대하시는 걸 어떻게 미리 막아. 어떡하지? 내가 더 잘하면 안 될까? 어머님한테 좀 더 싹싹하게 굴고 욕먹더라도 자꾸 치근덕대면 그래도 좀 귀엽게는 봐주시겠지? 어머니 자주 다니시는 목욕탕 어디야? 거기부터 공략해봐야겠다. 저, 정말? 그렇게까지 하려고? 자기랑 결혼만 할 수 있다면 뭔들 못하겠어. 날 이렇게까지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진수 씨 한 사람뿐이야. 나 꼭 사랑받으면서 살고 싶어. 그니까 내 손 놓지 마. 알았지? 그런 말이 어딨어. 첫눈에 반해서 내가 먼저 사랑했는데 내가 우리 자기 손을 놓을 리가. 사랑해. 죽는 날까지. 아니, 죽어도 다시 태어나도 사랑해. 우리 조금만 노력해보자. 어머니도 금방 마음 돌리실 거야. 아가씨. 누구세요? 나야 나. 진수 엄마. 아, 어머니. 내가 이런다고 넘어갈 것 같아? 무슨 목욕탕까지 쫓아와서 빨개 보고 결혼을 하게 해달라느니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나 참 쪽팔려서 진짜. 아, 그러려는 의도는 아니었어요. 곤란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어머니. 그래도 저 정말 잘할 자신 있어요. 어머님, 아버님께 효도도 하고 진수 씨한테도 정말 잘할게요. 제발 한 번만 믿어주세요. 저 꼭 어머니 며느리 되고 싶어요. 영어 교사라는 소리 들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아주. 네? 꼴에 공부 좀 했다고 우리 집안을 얼마나 무시할 거야, 그래. 우리 아빠 국민학교밖에 못 나왔고 우리 진수도 고졸이야. 그런 집안에 대졸 영어 선생이 들어온다? 아주 상전 노릇하겠다는 거 아니야. 뻐길 거 없어. 나도 교포 출신이야, 교포 출신. 그것도 아주 엘리트 교포. 어, 아니에요, 어머님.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정말 쥐 죽은 듯이 살게요. 전 제 직업이 그렇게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평범한 사람인데요. 딱 한 번만 눈 감고 허락해 주세요. 지켜봐 주시면 실망 안 시킬게요. 에휴, 어쩌다 내가 이런 며느리를. 에휴. 얘 아가, 내 어머니 코코 가려고 하는데 네 카드 좀 빌리자꾸나. 에, 코코요? 그게 뭐예요? 아니, 넌 서울에서 왔다는 애가 코코도 몰라? 아휴, 그래, 네가 뭘 알겠니? 나처럼 미국에서 오랫동안 살았던 것도 아니고 그냥 한국에서 주구장창 책만 팠을 텐데. 그래, 내가 콩글리시로 알려주마. 코스트코. 아, 코스트코 가신다고요? <laughs> 제 화장대 서랍 보시면 회원카드 있어요. 근데 그거 저랑 같이 안 가시면 쓰기 힘드실 텐데. 얼굴 확인하더라고요. 아니, 내가 너랑 어디 나가면 네 연이냐는 소리를 매번 듣는데 무슨 소리야. 너랑 나랑 이 뽀또 정도로는 구분이 안 돼요. Don't worry. 아, 네? 아, 포, 포토, 사진이요. Don't worry. <laughs> 이래서 문제야, 문제. 교포들은 네거티브잖니. 이 네거티브들은 발음부터가 달라요. 너도 영어 공부 좀 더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어디 애들한테 영어 가르치겠니? 여봉, 언제 와? 나 심심한데. 아유, 어떡하지? 돼지 한 마리가 오늘 내일 하고 있어서 오늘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 내일 출근도 해야지. 아니, 근데 있잖아. 어머니 말이야. 진짜 교포셔? 어머니? 미국에서 엄청 오래 살다 오셨다는데? 뭐라 하더라? 뭔 샌프... 샌프라코? 설마 샌프란시스코? 어어, 그래 그래 그거. 뭔 동네인진 몰라도 그 동네가 그렇게 예뻤다고 입이 마르게 말씀하시던데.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꼭 여행이라도 보내드려야지 우리가. 아, 뭐 그건 그런데 좀 이상한데? 뭐가? 아, 아니야. 뭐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제 제법 쌀쌀하니까 따뜻하게 옷 잘 챙겨 입고. 돼지도 중요하지만 난 우리 여봉이 더 중요한 거 알지? <laughs> 알았어. 내일은 꼭 들어갈게. 잘 자. 예, 아가야. 네, 어머님. 그거 떨어졌다. 이따 오면서 사와. 뭐요? 아이, 그거 있잖아. 그, 그 뭐냐. 그래, 치킨 타올. 네? 무슨 타올이요? 아니, 애가 벌써 눈이 침침한가? 왜 두 번씩 말하게 만들어? 치킨 타올. 부엌에서 쓰는 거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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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님, 오늘 티비 배송 온다고 했는데 혹시 받으셨어요? 그래, 좀 전에 와서 설치하고 갔다. 근데 이 뭔 레미콘이 이렇게 복잡하니? 네? 설치해주던 총각이 뭐라 뭐라 시부렁대면서 한참 알려주더만 난 하나도 모르겠다. 요즘 테레비 레미콘은 뭐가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기능이 많은지 원. 에휴, 나 같은 늙은이는 쓰지도 못하겠네. 아, 리모컨이요? 제가 집에 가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알고 보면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리모컨.
예, 집 앞 슈퍼로 내 쓰레빠 들고 나와라. 갑자기요? 비가 많이 와서 샌들끈이 끊어졌어. 현관에 나 잘 신는 쓰레빠 있으니까 얼른 그거 갖고 나와. 맨발로 서 있으려니 사람들도 다 쳐다보고 난리다. 아이, 그리고 바게스도 하나 챙겨오고 들어가는 길에 생선가게 들러서 싱싱한 광어나 한 마리 사가자. 바게, 아, 네 어머니. 슬리퍼랑 바스켓 챙겨갈게요. 아버님. 그래, 아가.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우리 며느리가 뭐가 궁금하실까? 아버님은 농사로 진짜 돈도 많이 버시고 여전히 너무 잘생기시고 몸도 좋으시고 제가 다시 태어나면 또 아버님 며느리 하고 싶을 만큼 정말 멋진 분이시잖아요. 아이, <laughs> 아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렇게 서론이 길어? 아이, 그 서론... 아, 네, 뭐 어머님 말이에요. 어떻게 만나셨어요? 두 분 연애 스토리가 너무 궁금해서요. 너희 어머니 공사장 주씨가 소개시켜줬지. 아이, 나야 국민학교밖에 못 나와서 가방끈도 짧고 무식한데 너희 어머니는 웬 미군이랑 영어로 샬라샬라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 모습이 어찌나 멋있어 보이던지. <laughs> 아이, 나한텐 과분한 사람이지. 아, 저기 근데요 아버님, 드릴 말씀이 있는데. 뭔데 그렇게 뜸을 들여? 제 친구가 옆 동네에서 영어 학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친구 만나러 갔는데 거기 영어 기초반에 어머님이 계시더라고요. 에이, 너희 어머니가 잘못 본 거 아니냐. 너희 어머니가 영어 얼마나 잘하는데. 근데 알파벳도 제대로 못 외우시고 B랑 C랑 헷갈려하고 계시던데 제가 차마 아는 척은 못하고 왔는데요, 아버님. 어머님이랑 얘기를 좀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음, 그래, 그건 그렇지. 너희 어머니랑 셋이 얘기 좀 해보자. 이건 뭐 방법 없니? 아, 단톡방이요. 제가 만들게요. 아버님, 어머님. 그래, 이 깊은 밤에 무슨 일이니? 애브리 튜튜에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죄송해요. 그게... 당신 솔직히 말해봐. 에? 아이, 뭘요? 예, 너희 아버님 무슨 소리 하시는 거니? 아니, 그게 실은 제가 옆 동네에 영어학원에 갔었거든요, 오늘. 뭐, 뭐? 아니, 그, 거길 왜? 거기 원장이 제 친구라 오랜만에 만나러 갔었어요. 근데 거기서 어머님을... 아니, 이게 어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나 교포야, 교포. 아메리카. 그런 내가 영어학원에서 알파벳이나 배운다는 게 말이나 돼?
저 아직 거기까지 말씀 안 드렸는데. 말해봐. 왜 그랬어? 나 지금 화난 거 아니야. 당신한테 정말 궁금해서 그래. 굳이 왜 그런 거짓말을 한 거야? 그게 진수 아빠, 그게... 그냥 말해줘. 당신이 왜 그랬는지가 궁금해 나는. 그게 실은 아내 전 남편 알잖아요. 얼마나 나한테 못됐는지, 얼마나 날 힘들게 했는지. 그래, 그랬지. 처음 만난 날 그 얘기하면서 당신이 울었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해. 근데 그 인간이 그랬던 게 내가 못 배우고 무식해서였어요. 국민학교밖에 못 나왔다고 때리고 무식하다고 욕하고. 그래서 이제 만만해 보이기 싫어서 나도 모르게 미안해요. 아니 그럼 그 영어들은 다 어디서 배운 거야? 나 실은 교포 아니고 평택 미군 부대 근처 부대찌개집에서 서빙했었어요. 미군들 하는 얘기 귀동냥 좀 하고 한 번씩 붙잡고 이건 뭐냐 이건 무슨 말이냐 물어서. 아이고 이 사람아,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어 그래. 내가 당신이 교포라서 좋아한 줄 알아? 난 당신을 정말 사랑해서 결혼한 거야. 교포 출신이고 영어를 잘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영어를 못해도 설령 벙어리라 하더라도 난 당신이랑 결혼했을 거라고. 왜 굳이 그런 마음고생을 사서 하고 그래? 아이고 이 사람아. 여보, 정말이에요? 오늘 농사고 뭐고 집에 얼른 가야겠다. 가서 당신 꽉 안아주면 내 마음이 좀 느껴질라나? 아무리 내가 무식한 놈이라도 내가 사랑하는 여자로 대리만족이나 할 놈이라고 보였어? 그게 아니라... 사랑한다 황진숙. 우리 며느리기 보는데 남사스럽지만 내가 정말 사랑해. 앞으로도 변함없이 사랑할 거니까 이제 그런 거짓말 하지 마. 알았지? Oh my God, Jesus. 고마워요 여보. 그동안 미안했다 아가. 아니에요 어머니. 이제라도 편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요. 전 어머님이 교포든 누구든 상관없이 늘 어머님을 사랑하고 존경해요. 제가 앞으로 더 잘할게요. 그날 밤 온 집안 식구들이 얼싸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왜 그렇게 눈물이 났을까요? 사실 그동안 저는 시어머니의 정체를 의심하기만 했는데 사연을 알게 되고 죄송한 마음에 더 그랬을지도 모르겠어요. 앞으로 우리 시어머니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해드려야겠어요.